탐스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양 윤리사상에서 소피스트와 소크라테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서양 윤리사상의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강의를 했었는데 다들 그거 보고 왔을까요? 네, 그걸 보고 왔다면 이제 서양 철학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인물이 소피스트와 소크라테스인데요. 왜 이 둘을 이렇게 대결 구도로 묶었는지 한번 기억이 날까요? 네, 소피스트는 경험 중심의 철학자의 출발점이고요. 소크라테스는 이성 중심의 철학자의 바로 출발점입니다. 특히 소크라테스는 서양 철학의 아버지라고도 알려져 있기도 한데요. 그만큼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수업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서양 윤리사상의 흐름은요, 이성 중심의 윤리 흐름과 경험 중심의 윤리 흐름으로 나누어집니다. 이성 중심의 윤리 흐름의 대표자는 바로 오늘 배울 소크라테스고요. 경험 중심의 윤리 흐름의 출발점은 소피스트입니다. 소피스트를 출발점으로 해서 헬레니즘 시대에는 에피쿠로스로 이어지게 되고요. 근대 시대로 가면 바로 공리주의 또는 베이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반면에 이성 중심의 흐름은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렇게 이어지고요. 그다음에 헬레니즘 시대로 가면 스토아 학파로 이어지게 되고, 근대 시대로 가게 되면 아주 유명한 칸트 또는 스피노자, 데카르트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흐름의 출발점이 되는 소피스트와 소크라테스에 대해서 잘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대 그리스의 배경에는요, 바로 페르시아 전쟁이 있습니다. 페르시아 전쟁은 선생님 백과사전에서 사진을 갖고 왔는데요. 자, 페르시아 전쟁 속에는 바로 페르시아 제국의 그리스 원정 전쟁으로요. 결국 그리스의 여러 도시국가들이 페르시아 제국 연합에 대응하여 성공적으로 이렇게 공격을 막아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당시에 승리를 이끈 사람들은요, 높은 귀족들이 아니라 평민들이었고, 결국 민주주의의 도입은 이들의 공적에 대한 하나의 대가로서 민주주의가 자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 시대에는요, 바로 민주주의가 활발하게 꽃을 피웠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 민주주의의 활발했던 토론을 보면요, 아고라라는 장소에서 이루어졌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한번 갖고 왔거든요. 인터넷에서 가져온 사진인데요. 이 아고라 유적지입니다. 이 아고라라는 큰 광장에 모여가지고 수많은 평민들이 그런 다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수없이 많은 토론이 이루어졌던 장소가 바로 아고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 여기서 이제 재판을 담당하기도 했었고요. 시민법정이 서기도 했던 곳이 바로 이 아고라라는 장소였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소피스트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소피스트라는 말은요, 원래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똑똑한 사람 이런 의미를 갖고 있었는데요. 이게 변질되게 됩니다. 이상한 말을 막 앞뒤가 안 맞는 말을 지멋대로 내뱉는다라는 뜻의 궤변, 그래서 궤변론자라고 변질된 의미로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소피스트는 관련돼서 이제 삽화를 갖고 왔는데요. 사람들은 우리를 궤변론자라고 하긴 하지만 우리야말로 웅변과 문장의 달인이다. 그래서 멍멍이가 얘기하죠. 돈은 왜 받니? 결국 소피스트는요, 아고라라는 장소에서 사람들이 토론을 활발하게 이루었던 그 시기를 생각해보면 말을 잘하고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게 말하는 게 어떻게 보면 우상시 대상이라고 봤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소피스트들은 사람들에게 말을 잘하는 웅변술과 그다음에 말을 예쁘게 꾸며서 그럴싸하게 말하는 수사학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면서 뭘 받았냐? 돈을 받으면서 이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알려주었던 사람들이 바로 소피스트입니다. 당시 사회적인 역할은요, 아까 설명했듯이 많은 돈을 받고요, 말빨, 그리고 수사학, 처세술을 가르쳤던 게 바로 소피스트의 당시 역할이었습니다. 자, 소피스트가 이제 의미가 있는 점은 뭐냐면요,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듯이 이제 서양 철학에는 처음에는 우리 세계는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데 관심을 뒀던 사람들이 자연 철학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서양 철학의 탈레스라는 사람은 우리의 근원은 바로 물이다, 이런 식으로 자연 철학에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때부터 시기적으로 관심사가 이동하게 됩니다. 이 선생님이 좋아하는 이중성입니다. 네, 관심사가 바로 어디로 옮겨오게 되느냐? 자연이 아니라 기존엔 자연이었다면 인간에게로 초점을 맞추고 인간의 관심사, 그리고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삶, 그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 행복에 대해서 관심을 옮겨왔다라는 점에서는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소피스트는요, 윤리적 상대주의 진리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번 시간에 강의 내용의 상대주의와 절대주의 윤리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상대주의 중에서도 윤리적 상대주의가 소피스트의 진리관인데요. 결국 소피스트들은 이곳저곳 많은 나라들을 다니면서 웅변술을 터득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로 직업적인 측면에서 보자면요, 상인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마다 돌아다니게 되면 그 지역의 관습이나 특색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다는 것을 좀 일찍 깨달았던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진리라는 것도 어느 하나 절대적인 것은 없다. 절대적 진리는 없다. 윤리도 마찬가지다. 어떤 도덕적인 기준을 딱 절대적으로 보편적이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거다. 이건 나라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른 것이다 라는 윤리적 상대주의 진리관을 갖고 있습니다. 대표자가 바로 프로타고라스인데요. 프로타고라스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인간은 만물의 척도이다. 이 문장만 잘 기억하면 뜻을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인간은요, 여기서 인간은 각 개인이 되겠죠. 개인은 모든 것들의 기준점이 된다. 결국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너가 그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다. 결국 개인에 따라 가치 판단의 기준은 서로 달라진다라는 바로 상대주의적인 진리관을 갖게 됩니다. 인간은 만물의 척도이다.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가치 판단의 기준은 뭐냐? 인간이 자기가 경험했던 것과 그다음에 유용성에 따라서 각 개인이 갖는 것이 진리다. 그러니까 이 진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할 수는 없다라는 게 프로타고라스의 상대주의적인 진리관입니다. 또 대표자는요, 소피스트의 대표자 고르기아스가 있습니다. 고르기아스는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 우리는 그게 있다고 해도 우리의 경험상 이거는 알 수는 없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요, 트라시마코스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현실적이었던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말하는 정의란 나라에서 힘센 자들의 것이다. 결국 육체적으로 힘이 센 의미보다는 권력을 가진 자들이 법을 만드는 것이고 이 법에 따라서 시민들을 평가하는 것이니까 결국 정의라는 것은 권력을 많이 갖고 있는 강자의 이익을 대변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했던 게 바로 트라시마코스입니다. 결국 정의라는 것도 보편적인 기준이 될 수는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겠죠.
결국 프로타고라스, 고르기아스, 트라시마코스 이렇게 소피스트 사람들은요, 윤리적 상대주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윤리적 상대주의의 문제점은 바로 명예살인과 같은 이런 비도덕적인 행동들을 정당화시킬 수 있다라는 큰 우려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사람마다 기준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타락이고 어떤 것이 내 기준에 맞는지는 법을 어떤 기준을 가지고 평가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혼란이 예상된다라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피스트를 비판하고 등장했던 서양 철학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바로 소크라테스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상당히 못생긴 인물로 <laughs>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상을 그림도 갖고 와봤는데요. 이렇게 생긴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어떻게 생겼는가 지식백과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런 걸 외울 필요는 없죠. 그의 얼굴은 크고 둥근 데다가 이마는 벗겨지고 눈은 툭 붉어졌으며 키는 땅딸만했다. 그래서 배는 볼록해서 오리처럼 뒤뚱거렸다. 누가 봐도 추남이라고 부를만 했지만 신체는 건강한 편이어서 대단한 인내심을 가졌고 밤새워 술을 마셔도 끄떡이 없었던 인물이다. 그리고 전쟁에 참가했을 때 맨발로 얼음 위를 걸어갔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은 가족을 부양하는 일에 무관심했고 제자들을 가르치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가난했기 때문에 누추한 허름한 옷차림으로 아무에게나 말을 걸었어요. 그래서 항상 그 뒤에는 많은 제자들이 따랐고요. 결국 이 가운데에는 상류사회 출신도 많이 끼어 있었다. 하지만 그는 돈을 받지 않고 제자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저녁 한 끼로 먹었대요. 자, 그럼 누가 싫어했을까요? 맞습니다. 그러면 가족을 위해서 돈을 벌어와야 되는데 돈 버는 일엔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내가 소크라테스를 많이 구박하는 일이 벌어졌겠죠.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아내에 대해서는 악처라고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당연하겠죠. 돈을 벌어와서 가족들을 먹고 살리는 데는 관심이 없고 그냥 말로써 제자들을 가르치는 데만 관심이 있었으니까 부인의 입장에서 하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끊임없이 대화를 통해서 제자들을 가르쳤는데 여기서 탄생한 게 바로 산파술입니다. 대화법을 가지고 말을 잘했겠죠. 끊임없는 질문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쳤고 진리를 스스로 깨닫게 했다.
결국 이제 지옥을 방불케 할 정도로 남편을 못살게 굴었대요, 아내가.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집을 빠져나와 제자들과 철학적인 담론에 빠져들었고 비로소 소크라테스가 될 수 있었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까? 안 하는 것이 좋습니까? 라고 제자가 묻자 소크라테스는 결혼을 하게. 온순한 아내를 얻으면 행복할 것이고 사나운 아내를 얻으면 나처럼 철학자가 될 것이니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래서 악처는 철학자를 만든다? <laughs> 이런 표현을 갖고 왔는데요. 이거 하나의 그림입니다. 소크라테스가 이제 밖에 이렇게 있는데 아내가 가서 돈 벌어와! 하고 물을 붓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이 이야기 일화 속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요. 소크라테스는 돈을 받지 않고 제자들에게 끊임없는 대화를 시도를 했습니다. 심지어 아무나에게도 대화를 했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아기를 옛날에 산부인과 이런 게 없을 때요. 집에서 아기를 낳을 때 아기를 잘 낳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을 산파라고 했는데요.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을 산파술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제자들이 스스로 진리를 찾아가게끔 옆에서 도와주는 대화법을 썼다라고 해서 산파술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펜이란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글씨를 쓰는 도구요. 글을 쓰는 거요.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질문 던지는 거죠. 그럼 선이란 무엇인가? 라고 한다면 사람마다 가치관에 따라서 답을 하는 게 다를 거예요. 그럼 소크라테스는 거기서 끝나지 않고 계속 계속 질문을 던져가지고 제자가 자기만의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산파술입니다. 이런 소크라테스의 진리관은요, 바로 소피스트가 가졌던 상대주의 진리관을 부정하고요. 이 사람은 어느 나라에나 보편타당한 절대주의 진리관이 존재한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치려고 했던 것이겠죠. 그 내용을 바로 윤리적 보편주의라고 합니다. 상대주의 진리관을 가졌던 소피스트를 비판했고요. 보편타당한 윤리는 언제 어디에서나 존재한다라는 것을 강조했어요. 근데 이 윤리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바로 우리는 이성이 있지 않은가? 이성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의 진리관은 주지주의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지식, 여기서는요, 지식입니다. 참된 앎이 곧 바로 덕이다. 참된 앎을 알려면 너의 무지를 자각해라. 그래서 나온 유명한 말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건 뭐냐? 너가 얼마나 지금 무지한지, 제대로 된 지식을 잘 모르고 있는지를 스스로 깨닫고 진정한 진리를 찾아야 된다라는 게 너 자신을 알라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는요, 진정한 지식, 결국 참된 지식을 뭔지 우리는 알면요, 반드시 행동한다라고 봐요. 그래서 지행합일설을 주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나쁜 행동을 한 사람들 있죠. 이건 어떻게 설명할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결국 모든 악행은 너가 잘 몰라서 그래 라고 무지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우린 진짜 몰라서 못하는 것일까요? 남을 때리면서 또는 남을 괴롭게 하면서 쾌락을 얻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소크라테스는요, 너의 행동이 진짜 남에게 어떤 고통을 주는지 네가 잘 몰라서 그래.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설명이 안 되는 케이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게 소크라테스의 문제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아는 것과 덕 있는 것과 행복은 곧 하나다라는 지덕복 합일설을 주장하게 되는데요. 참된 앎을 알게 되면 결국 그 사람은 덕을 갖춘 사람이 될 것이고, 덕을 갖춘 사람은 결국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보는 게 소크라테스의 지덕복 합일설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대화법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어떻게 했죠? 대화를 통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대화 방법이 산파와 같다라고 해서 산파술입니다. 산파술을 통해서 상대방이 너가 얼마나 지금 무식한지를 깨달아야 돼. 스스로 진리를 찾도록 도와줬다. 그게 산파술입니다. 그리고 영혼의 돌봄을 강조했는데요. 결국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각자의 영혼을 가장 좋은 상태로 가꾸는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성을 가지고 참된 지식을 깨달아야 되고, 이 지식을 갖추게 되면 덕을 갖춘 사람이고 결국 너는 행복한 사람이야. 그래서 이성을 바탕으로 한 도덕적인 성찰과 선한 삶을 강조하게 되었던 거죠. 자, 마지막입니다. 이것은 소크라테스 영향은요, 결국 이성을 중심으로 하는 서양 철학의 흐름의 출발점, 선구자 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처음에 설명했듯이 소크라테스의 이런 이성 중심의 사고방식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연결되었고요. 헬레니즘 시대로 가면 스토아학파, 그 다음에 근대 합리주의로 연결되게 됩니다. 이 합리주의에 누가 있느냐? 바로 데카르트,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겠죠. 자, 그거는 여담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어떻게 죽었을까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자, 소크라테스는요, 독배를 마셔서 죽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소크라테스가 끊임없는 대화를 통해서 많은 제자들을 양성했습니다. 그럼 누가 싫어했을까요? 그렇죠. 이 나라 안에서 권력을 가진 자들이 소크라테스가 눈에 가시였을 겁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에게 죄를 물었어요. 소크라테스의 죄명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청년들을 유혹한 죄. 두 번째, 우리가 섬기는 신을 모독한 죄. 그래서 독배를 마시게 하는데요. 사형 선고를 받게 되는 거죠. 이 사형 선고 어떻게 내렸을까요? 민주주의 시대라고 했었죠. 아테네 시대는. 그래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재판을 했던 거죠. 소크라테스를 사형에 집행하려고 한다. 손을 들어보자 라고 해서 손을 들게끔 했던 겁니다. 이게 그 당시에 직접 민주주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거수를 해봤더니 결국 찬성표가 더 많았던 거죠. 안타깝게도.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이 신모독죄는 뭐냐면요. 당시에 소크라테스는 길을 걷다가 갑자기 멈추어서서 멍하니 명상에 잠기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마음속에서 양심의 소리를 들었다라고 표현을 했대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우리가 모시는 신을 지금 너는 부정하고 네 양심의 소리 그런 신을 얘기하느냐. 그래서 신을 모독한 죄, 이 두 가지 죄명을 씌워가지고 결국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근데 이게 사형 선고 과정이 전문가들이 판단을 내린 게 아니라 민주주의의 일환으로서 일반 평민들, 평범한 사람들에게 이제 거수를 했던 거죠. 그래서 찬성표가 더 많아서 결국 독배를 마시게 됩니다. 이 모습을 충격적으로 바라봤던 게 바로 플라톤이었어요. 그래서 플라톤은 멍청한 사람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이 잘 모르는 민주주의로 인해서 나의 훌륭한 스승이 죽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이 플라톤은 민주주의를 극도로 싫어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왜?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 자신의 똑똑한 스승을 죽였으니까 결국 플라톤은 아주 똑똑한 철학자들이 정치를 해야 되고 나라를 다스릴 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그게 철인 정치예요. 결국 플라톤의 사상은요, 스승 소크라테스의 죽음과도 상당히 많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정리하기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제 보편주의 윤리설을 강조하고 있었고요. 여기에 더 추가하겠습니다. 이성 중심의 사고를 가지고 있었고, 지덕복 합일설, 문답법, 산파술을 통해서 제자들을 양성했다. 다음에 이 과정에서 너의 무지를 깨달아라 라고 강조했고요. 다음에 지식을 강조했다. 주지주의 윤리설에 해당합니다. 소피스트는 상인들이 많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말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언변술, 다음에 수사학, 상대주의 윤리설을 있습니다. 요게 이렇게 키워드고요. 한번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 답이 다 공개가 됐네요. 자, 소피스트는 보편적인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X. 소크라테스는 알더라도 의지의 나약함 때문에 우리는 못할 수도 있다 라고 했다. X입니다. 왜냐? 알면 행동한다. 지행합의설을 강조했거든요. 그래서 X. 자, 보편주의는 모든 사람의 가치 기준은 다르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아닙니다. 보편주의라는 말 자체의 의미는요, 모든 사람에게 다 통하는 윤리 기준이 있다라는 게 보편주의의 뜻입니다. 지금 모든 사람의 가치 기준은 다르다라는 것은 바로 상대주의 진리관에 해당하는 것이겠죠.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건 수능특강 문제를 참고한 것인데요. 다음을 주장한 고대 서양 사상가가 긍정의 대답을 할 질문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자신이 모르면서 알고 있다고 믿는 것이 인간이 가진 무지 중에 가장 큰 무지이다. 신체나 재산이 아니라 영혼을 최상의 상태로 가꿔야 한다. 누가 떠오르나요? 네, 한 명이 떠오르죠. 한번 두 번째 지문을 볼게요. 올바른 영혼은 훌륭하게 살게 되고 올바르지 않은 영혼은 잘못 살게 된다. 결국 훌륭하게 사는 사람은 행복할 것이나 그렇지 못한 사람은 반대이다. 자, 키워드들이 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바로 그렇죠. 소크라테스입니다. 그럼 소크라테스가 긍정의 대답을 할 질문을 골라볼게요. 지식과 덕을 갖춘 사람이라도 불행할 수 있는가? 아까 뭐라고 설명했죠? 지덕복 합일설입니다. 그래서 아는 것은 덕 있는 사람이고 덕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해서 지덕복 합일설이라고 했는데요. 그럼 불행할 수 없죠. 지식과 덕을 갖춘 사람은 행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X. 두 번째, 그릇된 행위는 언제나 자발적으로 이루어지는가? 소크라테스는 얘기했습니다. 사람은 진정한 지식이 뭔지 알면 반드시 행동한다. 그것을 지행합일설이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나쁜 짓을 한 사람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X. 세 번째, 영혼을 돌보는 진짜 궁극적인 목적은 무지의 자각. 무지를 자각하려고 영혼을 돌보나요? 그건 아니죠. 영혼을 돌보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행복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무지의 자각이 필요한 거죠. 4번, 덕은 실천 의지로서 선행을 반복적으로 해야만 갖춰지는가? 이 말은 뭐냐면요. 습관으로 반복해서 해야 되는가? 아니죠. 덕은 지식을 갖춤으로써 형성된다. 갖춤으로써 생긴다 라고 봤으니까 X입니다. 이성적인 숙고는 진정한 앎을 얻기 위한 필수 조건인가? 그렇죠. 이성 중심의 출발점이 바로 소크라테스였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두 번째 문제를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고대 서양 사상가들이다. 갑에 비해 을이 갖는 상대적인 특징을 골라보아라. 갑. 어떤 인간도 나쁘다고 믿는 바를 행하지 않는다. 자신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하려는 것은 인간의 본성에 맞지 않다. 악은 무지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그래서 갑은 소크라테스입니다. 인간은 만물의 척도이다. 존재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이 존재한다는 척도이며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척도이다. 네, 인간은 만물의 척도이다. 프로타고라스입니다. 소피스트의 대표자였죠. 그러면 을이 갖는 상대적인 특징입니다. X. 감각적인 경험을 지식의 근원으로 강조한 정도. 소피스트는 경험, 소크라테스는 이성이었죠. 그래서 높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Y. 도덕규범의 다양성을 강조하는 정도. 소피스트는 상대주의적 진리관입니다. 도덕규범은 나라마다 다를 수 있다. 개인마다도 다르다. 그래서 높다. 마지막, 덕의 보편적인 정의를 강조하는 정도. 덕은요, 소피스트에서 덕은요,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보편적인 정의를 강조한 정도는 낮죠. 자, 이 문제 푸는 방법을 알면 쉬운 문제입니다. 이 순서대로 가면 돼요. X축부터 갑니다. 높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가야 되고요. 자, 그 다음 Y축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높다라고 했으니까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Z축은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낮으니까 올라가면 안 되고 그 자리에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리을이 됩니다. 이거 문제 푸는 방법은 좀 익혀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한번 맞춰볼까요? 이거는 첫 번째는요, 프로타고라스의 유명한 말입니다. 네. 인간은, 어떻게 나왔네요? 인간은 만물의 척도이다. 네, 이거 뭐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의 유명한 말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플라톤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름을 한번 붙여봤어요. 제목은 소크라테스를 존경했던 전직 레슬링 선수 플라톤. 플라톤이 본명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레슬링 선수 어깨가 넓다라는 뜻으로 플라톤이라는 말을 썼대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모르는 내용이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댓글에다가 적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